เอเฟซัสบทที่ 6 ข้อที่ 2 จงให้เกียรติแก่บิดามารดาของเจ้า นี่เป็นพระสัญญาข้อแรกที่มีพระสัญญาไว้
예, 여러분, 어제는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우리 수요일날은 주로 예배지만 성경 공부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셀 모임을 하는데요. 주로 셀 모임 하면 애들의 기도 제목이나 슬픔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셀 모임을 하면은 우리 애들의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이 가족 문제입니다. 아빠, 엄마. 그래서 지난주도 보니까 리더들한테 저기 물어봤죠. 셀 그룹 할 때 문제가 되는 애들 누구누구 있냐. 거의 다 그 집안 문제입니다. 왜냐면은 일단 소수민족이니까 가난하죠. 가난하고 그 다음에 소수민족 사람들이니까 직업이 변변치 않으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는데 문제는 이제 마약하고 엄마가 마약하고 아빠가 마약하고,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 마약하는 게 남자가 마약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기 와 보면은 사실은 엄마가 마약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아빠가 문제가 많은 사람, 뭐 바람을 피운다든지 뭐 새장가를 간다든지 그런 문제도 있는데 여기에 딱 오면은 엄마들도 마약하는 사람이 많고 오히려 아빠는 믿음이 좋고 엄마가 마약하고, 또 어떤 아빠는 또 마약을 진짜 해가지고 감옥에 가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이제 중1짜리 여자애가 막 울더라고. 울어서 물어보니까 세상에 아버지가 마약, 태국은 마약 사범이 진짜 위험하거든요. 감옥에 10년, 20년씩 삽니다. 근데 중1짜리 우리 요번에 새로 온 여자애가 울길래 그래요. 무슨 일인가 싶었더만 물어보니까 아빠가 감옥에 간 지 8년이랍니다. 8년. 그러니까 지금 중1이니까요. 아주 어렸을 적에 아빠가 감옥에 간 거지 8년 만에 나온대. 그러니까 아빠가 어제 나왔습니다. 아빠가 감옥에서 8년 만에 나와서 어제 우리 교회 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일단 학교 안 보내고, 일단은 목요일 금요일 학교 안 보내고 아빠랑 8년 만에 왔으니까 이제 집에 가라 해가지고 집에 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 애들의 가장 큰 문제는 소수민족이라서 돈 없는 건 당연하고, 돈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 밑바닥 인생을 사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 바람 피우고, 엄마 아빠 바람 피우고, 또 여자들이 바람을 또 많이 피워. 또 희한하게 마약하지. 어떤 아빠는 감옥에 가 있지. 어떤 아빠는 감옥에서 나오지. 그리고 애들이 막 엄마 아빠가 싸운다. 뭐 그런 게 대다수예요. 그래서 수요일 날 무슨 말씀을 전했냐면, 왜 우리가 엄마 아버지가 사실은 그렇잖아요. 저도 어렸을 적에 엄마 아버지가 마음에 안 들었고 엄마 아버지가 가난하고 창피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가장 소중한 사람이 엄마 아버지지만은 그래도 우리한테 상처를 제일 많이 주신 게 또 엄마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처까지 치유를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이걸 땅에서 장수하고 뭐 너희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 말씀을 어제 전했어요. 왜냐하면 엄마 아버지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니까 저도 어렸을 적에 시골에서 엄마 아버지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고 엄마 아버지의 부족함에 대해서 많이 좀 대들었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어제 우리 엄마 아버지에 대해서 비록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를 많이 도와주지 못하고 마약을 하고 바람을 피우고, 그래도 우리가 할 일은 그래도 주 안에서 순종하는 거고 그래도 공경하는 거고, 너희들 어머니 아버지를 절대, 제가 그랬거든요. 저도 어렸을 적에 아버지를 무시하고 어머니를 무시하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회개해라. 어떻게든 미운하거나 하나님께서 주신 어머니 아버지다. 그리고 그 어머니 아버지가 저렇게 사는 이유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몰라서 그렇지 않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그러니까 아빠가 변화되는 게 아니라 엄마가 변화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니네들이 제대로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하고 니들이 눈물로 기도하면 어머니 아버지도 변화된다. 어머니 아버지를 존경해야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어머니 아버지를 최대한 존경하고, 비록 어머니 아버지가 어떤 그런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할 일은 일단은 존경하고 공경하고 사랑하고, 거기서 더 나아서 어머니 아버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일반적으로 보면은 아버지가 믿음이 좋으면 제일 좋죠. 그럼 아버지가 믿음이 좋으면 자녀가 가정이 싹 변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어머니가 믿음이 좋으면 가정이 좀 변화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교회 애들 보면은 어머니 아버지가 크리스찬이다 할지라도 믿음이 좋은 부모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우리 아이들의 부모님을 욕할 수는 없잖아. 너 아버지가 왜 예수 믿는데 술 처먹냐? 왜 너희 아버지가 왜 예수 믿는데 마약하냐? 너 엄마 아빠는 예수 믿는데 바람 피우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삶을 알죠. 그 부모님들 진짜 삶을 알죠. 그러나 그 한계를 느끼고, 그렇지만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래도 순종하고 인내하고 어머니 아버지가 변화, 우리가 엄마 아빠를 변화시킬 수는 없죠. 우리가 어떻게 어머니 아버지를 변화시킬 수 있나요? 존경하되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변화시켜 주리라. 문제는 뭐냐면 제가 애들을 70명 키우는 게 애들만 중요한 게 아니라 애들이 바로 서야 돼요. 애들이 바로 예수 믿어야 돼요. 그래야지 언제부턴가 자기들이 예수님 믿으면 어머니 아버지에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그게 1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20년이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러면서 가정이 한 가정이 치유가 되는 거죠. 그 출발점이 엄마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교회 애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애들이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그 상처가 많습니다. 상처를 먼저 치유를 받고 예수님한테 치유를 받고 더 나아가서 용서를 하고 더 나아가서 어머니 아버지를 사랑하고 어머니 아버지의 영혼까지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우리 70명, 애들이 70명이지만 부모님 다 합치면 400명, 500명 영혼이 달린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바로 서면 400명, 500명 영혼이 바로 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흑암의 권세에서 악한 권세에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อยากให้ชีวิตนี้เป็นของพระองค์เท่านั้น อยากจะให้ความฝันสอดคล้องในน้ำพระทัย ให้ข้าไวต่อเสียงพระองค์ ให้มั่นคงในทุกเส้นทาง ไม่ห่างเหินไปจากพระองค์ โปรดทรงนำชีวิตในทุกทางที่ก้าวไป อย่าให้ข้าหวั่นไหว ให้ข้าเข้าใกล้พระองค์